이래야 이 눈개승마에 있는 약간 씁쓸한 맛도 된장 때문에 없어지고 그 다음에 구수한 맛이 배가 돼요. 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오늘의 재료는 눈개승마입니다. 눈개승마에는 비타민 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비타민 유는 위의 점막을 보호해서 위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거래요. 요즘 불규칙한 식사로 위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눈개승마 많이 드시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은 이 눈개승마를 가지고 맛있는 눈개승마 육개장을 끓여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불을 켜시고 이제 기름을 둘러주세요. 마늘 넣어주세요. 고기 넣어서 볶아주세요. 이거 사실은 뭐 사태나 양지를 사용하셔서 하셔도 돼요. 근데 양지 삶아서 찢고 사태 쓸어서 막 오십 분씩 국물 내고 귀찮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등심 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고춧가루 세 큰술 넣어주세요. 고춧가루가 엉겨지기 이렇게 시작하면 이제 눈개승마 넣어주세요. 자, 이제 눈개승마하고 고기하고 어느 정도 어울려졌으면 가장자리로 모으시고 가운데에다 기름을 더 넣어주세요. 된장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된장이 볶아지면 같이 섞어주세요. 이래야 이 눈개승마에 있는 약간 씁쓸한 맛도 된장 때문에 없어지고 그 다음에 구수한 맛이 배가 돼요. 뜨물을 조금만 넣어서 일단 잘박잘박하게 부어주세요. 버섯을 가지고 또 그 채게장을 끓였었어요. 그 참송이 버섯을 고기 대신 넣어갖고, 그거는 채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끓였던 거고, 요거는 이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마음껏 고기 드시라고. 근데 사실 이 눈개승마가 고기 맛이 나요. 냄새도 나고. 그래서 이렇게 육개장 끓여놓으면 너무 맛있어요.
된장을 아까처럼 살짝 넣어서 해주시면 훨씬 깊은 맛이 나죠. 이게 나물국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가운데까지 끓으면 제대로 된 육수를 부어주시고요. 괜찮다고 했습니다, 간이. 그래서 파 넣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끓여주세요. 약한 불로. 눈개승마가 약간 쌉쌀해서 이 국물 맛이 약간 쌉쌀하니 써요. 그래서 설탕을 반 수저만 넣겠습니다. 자, 불 끌게요. 얼큰하니 국물이 진합니다. 눈개승마 육개장 드세요.
전에 칠게장도 굉장히 맛있었는데요.
음, 이거는 또 국물이
근데 요 육개장에 보통 된장을 넣어요?
된장 안 넣어. 파육개장에도 된장 넣으면 맛있다? 더 시원하다? 몰라서 그렇지. 근데 이게 이제 나물이 씁쓸해서 내가 된장도 넣고 그다음에 뜨물도 넣은 거야.
아, 된장을 넣으셨네.
그게 고사리보다 훨씬 맛있어.
아, 시원하다. 칠게장이 약간 되게 맑은 느낌이라면은 이거는 진한, 아주 진하고 구수한 맛이네요.
음, 진하지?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